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전쟁이 끝났고요. 어, 저희가 이겼습니다. 일단은 이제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맨 처음에 센터가 여기 이렇게 박히길래 뭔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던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마 이제 칠관문이 열리고 싸우게 될 때 굉장히 오래 싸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일찍 끝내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센터를 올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른 지역을 보면은 이제 여섯 시는 역시나 이제 다섯 시가 이겼고요. 문제는 아홉 시인데 어, 계속 싸워주고 있네요. 어, 이것도 우리 동맹이 조금 유리한가 본데요? 그렇지만 여기서 계속 쟁중. <clears throat> 음, 어, 비등비등한가 봅니다. 어찌됐건 그럼 일단은 현재 일, 어, 일 대 일이고요. 저쪽에서 이제 누가 이기냐에 따라서 이 대 일이 되겠네요. 그리고 진짜 굉장히 재밌었어요. 일단 새벽 타임에서도 그렇게 막 밀리지도 않았고, 그러면서 이제 오전 시간이 되고 또 사람들이 그 게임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밀었고, 거의 이제 뭐 확실히 전 시즌에 비하면 너무 다른 새벽이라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laughs> 신기반기하네요. 맵 이름처럼 신기묘산이 진짜 신기반기합니다. 첫 번째로 이런 이제 깃발을 박으면은 화살탑을 세울 수가 있더라고요. 그 화살탑이 상대, 어, 사거리 안에 있으면 상대방이 평방을 쳐도 공격을 해요. 그 말은 뭐냐? 밀리는 쪽 입장에서는 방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게 화살탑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범위 안에는 서, 성을 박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진행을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이제 쟁이 끝났으니까 병법을 바꿔야 되잖아요. 초기화 횟수가 두 번이고 이 두 번을 다 쓰면은 이틀 정도를 기다려야 됩니다. <laughs> 지금 저도 이제 바꿔야 되는데 이틀은 이걸로 써야 돼요. 그리고 여기 부상자 분류에서 이 오십만인을 다 쓰면은 병법 카드를 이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역시나 상한이 있네요. 저는 없는 줄 알았는데 연명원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쟁이 끝났고 체지도 같이 했는데, 아, 저는 이제 십이 등을 했고요. 아, 명함 개꿀이네요. 접근 소탕은 어떻게 될까? 오, 그래도 아직 백 위권 안에 있습니다. 개인 처치는 칠십구 위고요. <clears throat> 전선은 뭐 치료는 이제 오십팔 등이네요. 그리고 처치수는 일단은 삼천만의 절반인 천오백만을 했고요. 아, 진짜 올리기 힘드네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은 <clears throat> 일단 역시나 유철 알렉이 제일 킬포가 좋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넵스키 잔다, 제갈 헤르만, 이성계 아슈발, 척충경 이렇습니다. 이게 이렇게 나온 이유가 확실히 행석이 갑인지 아니면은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로 이게 제가 로그를 하나하나 좀 보긴 했는데 아슈발 성계가 굉장히 좀 좋더라고요. 심지어 이 장비 차이가 제갈 헤르만은 전설 장비거든요. 근데 이성계 아슈발은 보라 장비입니다. 와, 이건 좀 충격인데? 왜지? 아, 근데 그런 건 있어요. 꼭 이게 같이 싸우게 되면은 항상 제갈 헤르만이 먼저 퇴근을 하는 비율이 많아요. 그에 반면 아슈발 이성계는 프리딜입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아, 스키 청충형. 아, 얘네는 이제 칠 간 때 써야 될지 안 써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진짜로 제가 원하는 거는 이 유철 알렉에서 한 이제 영 점 오 인분을 할 수 있냐 없냐 뭐 이거를 좀 기준으로 삼고 나갔는데 그러지를 못했죠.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로그는 좋습니다. 근데 진짜 가지고 오는 포인트가 굉장히 낮아요. 뭐 예를 들어서 유철 알렉 한 백오십만 가져오고, 잔다 넵스키가 한 백사십, 백삼십 이렇게 가지고 오고, 헤르만 제갈이 한 백만 가지고 오고, 이성계 아슈발도 이제 그 정도 가지고 오고, 그리고 이제 척충형 스킬을 보면 한 육십만, 칠십만 됩니다. 이게 많이 나왔을 때 기준이에요. 뭐 그러다 보니까 조금 고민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속 사용을 보면은 총 이백이십구 일을 사용을 했고요. 사 간 전에는 구백사 일이 있었고 사 간 후에는 육백칠십오 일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간 전에는 제가 자원을, 어, 이 정도 들고 시작을 했는데 결국 쓴 자원을 보면은 나무 이제 삼십삼억, 식량 이십사 점 구억, 금 이십일 점 일억, 돌은 이제 십구 점 사억을 썼네요. 확실히 이게 보병 두 부대에 궁병 두 부대를 쓰니까 목재를 많이 쓰게 되네요. 그러면 이제 저는 목재를 좀 더 캐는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자리를 바꿨네요. 이렇게 오전쟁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었고요. 일단 이겨서 더더욱 재밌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